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어법 보도록 할 건데요. 자, 1번은 those가 밑줄이죠. 자, 그럼 이 those가 밑줄이라면 앞에 이 those를 받을 만한 복수명사가 있는가 그걸 보셔야 되는데 or이라는 병렬이 보입니다. 그래서 앞에 분명히 이 those를 받을 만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찾냐면요. 이 those 뒤를 봤더니 전치사 in the canopy라는 전치사 구문이 보여요. 그럼 앞에도 좀 비슷하게 생긴 게 분명히 있을 텐데 in your mouth죠. 그래서 in your mouth 앞에 있는 여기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The communities and interaction of organisms, 여기가 바로 반복을 피하기 싶어서 이제 those를 받은 이 those, 이 복수명사 the communities and interaction of organism이라는 이 복수명사를 받은 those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는 맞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여기가 어려웠으면 자, 뒤를 보시니까 여기도 또 those가 있잖아요. 이 those 뒤에 또 전치사 in으로 시작하는 in Earth's ocean으로 시작하는 여기도 또 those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those, 여기 있는 those, 이 those는 뭘 받았어? Communities and Interaction of Organism을 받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해석이 어려웠을 텐데 자, 그것들은 can be defined as 이거로서 정의가 되어져요. 자, ranging from A 그리고 to B 구문인데요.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ranging from 이렇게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정의를 갖고 있더라. 자, 그럼 from A에 있는 이 정의는 뭐냐? 바로 당신의 입 속에 있는 그런 어떤 이 community interaction of organism, 그 안에 있는 어떤 organism이라는 유기체들의 어떤 상호작용, 혹은 이 어떤 열대우림의 캐노피라고 하는 덮개 속에 있는 어떤 그런 유기체들의 상호작용 에서부터 또 어디까지 to all those in Earth's ocean이라는 지구에 있는 어떤 ocean이라고 하는 바닷속에 있는 그런 모든 이러한 이 organism의 이 어떤 상호작용들, 이런 것까지 이르기에 이 from A to B는 이제 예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었던 이 ecosystem이죠. 이 ecosystem이라는 생태계가 정의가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걸 보여준 겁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2번 가겠습니다. 자, 선택지 2번은 이 ing에 이렇게 밑줄이 들어갔고요. 이 동사처럼 생긴 자리에 밑줄일 때는 주어 동사를 먼저 따져 보셔야 돼요. 자, 그럼 process라는 과정이 주어고, 자, differ이 동사가 되겠네요. 자, 그럼 그것들을 통제하는 혹은 그것들을 뭐 다루는 그런 과정들은 differ, 다르다라는 거죠. 자, in complexity는 복잡성이라던가 speed에 있어서 다르다라는 differ가 동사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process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는 ing, 얘는 분사라고 하죠. 이 명사를요, 뒤에서 ing가 꾸며주게 되면 이걸 우리는 분사라고 하고요. 자, 분사는 크게 어디에 속합니까? 형용사에 속해요.
그래서 이 ing 자리, 이 자리는 동사 아니라 형용사였고요. 자, 이렇게 분사가 밑줄일 때는 이 ing 자리인지 혹은 이 자리가 pp 자리인지 그거 물어보는 자리입니다. 자, 근데 뒤에 them이라고 하는 명사를 데려오죠. 자, 명사를 데려올 수 있는 힘은 바로 이 ing가 되겠는데요. 자, 그것들을 통제하는 과정, 그치? 능동적으로 그 과정이 그것들을 통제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 그리고 뒤에 보통 이렇게 목적어나 명사를 데려올 수 있는 아이가 ing입니다. 그래서 ing 잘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3번 가실게요. 자, 3번이 밑줄일 때는 뭘 봐야 되냐면 뒤에 있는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자, 그래서 which가 밑줄이다 라고 하면 뒤에 문장이 불완문이라고 해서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그걸 보시면 되는데, 자, 리드미컬한 시간이 extend to 어디까지 연장이 되느냐? 바로 100년까지 연장이 되더라 라고 하는 이 문장 완벽해요? 불완벽해요? 그치, 완전한 문장이죠. 주어 동사까지 싹 다 나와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치사 뒤에 to 뒤에 명사까지 다 너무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불완문이 아니라 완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틀렸어요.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고요. 이 3번은 which로 바꾸시는 게 아니라 그 다른 사람들의 whose의 이 소유격 관계 대명사로 whose rhythmic time 이렇게 연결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답 3번 처리하시고 4번으로 가실 건데요. 자, 이 4번 자리는 여기서 being ing 자리에 밑줄이 왔다라고 하는 건 일단 동사 형태의 밑줄이 왔으니 먼저 이 문장의 구조 먼저 보셔야 되죠. 그래서 주어를 먼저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주어를 봤더니 divide네요. 자, 명령문 떴어요. 아, 얘들아, divide 그냥 이거를 뭐죠? divide A into B, A를 B로 구분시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ecosystem이라고 하는 생태계를 파트라고 하는 어떤 부분으로 쪼개라는 거예요. 자, by creating barriers, 이런 장애물을 만들면서. 자, 그러면 and the sum of the productivity of the part, 그 부분들의 생산성의 그 총합이 will 동사네요. 자, 보통은 be found to be. 자, 어떻게 발견이 될 거냐? lower, 더 낮다라고 판명이 될 거래요. than 이하보다. 자, 그 전체보다. 자, 그리고 나서 컴마가 떴어요. 자, 그럼 이건 우리는 그치, 분사 구문이라고 불러요. 자, 앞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다 떠 있어요. 자, 이 and 뒤부터 보셔도 상관이 없겠네요. 컴마 뒤 and 한번 쉬고 and 뒤를 봤더니 여기가 주어고 will typically be found to가 동사잖아요. 그럼 이렇게 주어 동사라는 문장이 뜨면서 컴마가 나오고 여기서 being ing가 뜨는 거, 이런 걸 우리가 어떤 구문이라고 부르죠? 그치, 현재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쌤, 근데 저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뜨고 나서 컴마 뒤에 바로 ing가 오는 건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other things처럼 이렇게 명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 이거는 좀 틀린 거 아니에요? other things가 주어니까 being은 뭐 were이라던가 이렇게 동사 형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된 이유는 앞에가 점이 아니라 컴마잖아요. 컴마. 그러니까 앞에가 문장이 떴단 말이에요. 이미 문장이 하나가 여기서 이 주절이 주 문장이 하나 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뒤에 컴마 ing는 이건 분사 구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이 명사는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해서 이 being의 주어가 other things, 다른 것들이 being equal, 다 동등하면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주어가 other things지 the sum of the productivity라는 앞에 있는 이 주어랑 이 other things가 서로 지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어가 서로 일치하지 않을 때는 살려주셔야 돼요. 그걸 우리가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에 어떤 그 지식이 없는 친구들은 아마 4번 앞에 있는 other things가 너무 눈에 걸려서 being 자리가 현재 분사 구문인 게 안 보였을 수는 있는데 이제 현재 분사 구문의 끝판왕으로서 제일 어려운 게 컴마 뒤에 ing, 분사 구문이긴 한데 앞에 있는 명사가 살아있는 독립분사 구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은 괜찮고요. 자, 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같은 경우에는요. 예를 들면 지금 safe fast passage라고는 주어 enable이 동사인데요. 자, 우리 enable은요. 뒤에 A 그리고 to 동사 원형 이렇게 데려오는 구조죠. A가 B를 가능케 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한 passage라고 하는 뭐 안전한 어떤 그런 passage가 이 migratory species라는 그러니까 이동하는 그 종들을 생존하는 걸 가능케 뭐 하더라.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Enable A to B라는 enable A to 동사 원형에 걸리는 to survive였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